스틱을 갖고 왔는데요. 하나는 야채 스틱, 하나는 빠다 스틱이에요. 야채 이 크래커 있죠? 야채 크래커가 스틱으로 나왔는데 그람수는 85g에 칼로리는 425칼로리고요. 빠다 코코넛이 빠다 스틱으로 나왔어요. 이것도 85g 똑같고요. 칼로리는 430칼로리입니다. 가격은 각각 2,000원씩 하니까 한번 편의점에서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까볼게요. 우와, 야채 스틱은 마치 빼빼로처럼 길다랗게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고요. 빠따 스틱도 우와, 마찬가지로 이렇게 길쭉합니다. 몇 개 부러진 것도 보이네요. 한번 야채 스틱, 빠따 스틱 한번 할머니랑 엄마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맛있게 먹는 모녀 앙팡모녀예요. 앙팡모녀 앙팡모녀 엄마,
할머니예요.
<laughs> 앙팡모녀
딸, 우린 다정한 3대. 하루 건너만큼 하는데 엄마가 자꾸 까먹어요. <laughs> 엄마가 자꾸 이걸 못하고 자꾸.
저희 그 야채 스틱이랑 빠다 스틱 갖고 왔는데 하나씩 먹어볼게요.
이상.
야채 스틱 먼저.
응. 야채 스틱?
네.
야채 그 동그란 거 했던 거 아니야?
네, 크래커.
응?
맛은 똑같은데 더 먹기가 편해졌네.
응. 빼빼로 할 때 빼빼로 선물하지 마. 이거면 좋겠다. 빼빼 초콜릿 많으니까 살찌지 않아, 그지?
네, 초콜릿 묻혀가지고.
요거는 빠다?
빠다 스틱.
빠다 길쭉하게. 동그란 걸 사각형이었는데 요걸 해놨네.
네.
엄마 이거 빠다가 훨씬 맛있겠다. 엄마.
빠다가 더 잘 들어가네. 코코넛 향이 확 올라와서 좋은데.
똑같네요. 먹는 거랑 이게?
맛은 똑같은데 모양만 바뀌었네요.
맛있네.
맛있다.
비가 그치게 너무 더워요, 엄마. 그죠? 더워 이렇게 습할 때 뭐 먹어야 돼, 우리? 콩국수 먹어야 되나? <laughs>
빠다 스틱이 맛있어요, 개인적으로.
아이스 아메리카노. 아메리카노 아니구나.
아이스 커피.
아이스 커피구나. 다 떨어졌어요, 아메리카노가.
빠따만 먹게 돼요, 그죠?
먹기 편하지, 엄마? 응? 진짜 진짜 맛있다.
맛있다, 빠다스틱. <laughs> 두 개씩?
<laughs> 간식 괜찮네.
맛은 그대로고 모양만 변했어요.
우리 애기 좋아하겠다. 먹기 편해서.
이것도 애기 좋아할 것 같아요.
야채,
야채도.
색다르네, 이렇게 나오니까.
네.
응? 응. <laughs> 또, 이거 다 했나 봐.
부러진 거 다.
먹었네, 그새.
<laughs>
맛있네.
나는 바다가 훨씬 나은데, 엄마는? 이거 드셔봐, 엄마. 이거는 아까 엄마 드신 거는. 야채.
저도 빠따 코코넛이 더 나아요.
응. 괜찮아, 엄마? 응. 간식 좋죠?
네.
응.
오늘 저희 3대가 스틱을 먹어봤는데 야채 스틱, 빠다스틱 먹어봤는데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
빠다스틱에 한 표.
빠다스틱이 이겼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맛은 똑같지만 그 모양이 재밌어가지고 한번 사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응.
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